이렇게 뿌려주면 그래도 일단 우선 오는 건 다 죽어. 냄새로 오는 건. 이제 땅까치 이런 것도 이렇게 뚝이 있는 데는 무조건 이걸 갖다가 양짝 가양이를 다 얹혀야 돼. 그래야지 산추벌거지가 안 올라와. 그렇게 하고 우리가처럼 이렇게 풀이 옆에 이렇게 있는 데는 이 풀에도 얹혀주고 이렇게 한 번은 해야 됩니다. 이거 막걸리하고 이거 사카린하고 한 번 해야 되겠어. 그거를 하면은 이 무 이파리가 아주 두툼두툼 하면서.
네, 안녕하세요. 삼남자 인삼농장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삼남자 엄마입니다.
오늘은 요렇게 무밭에 왔는데 무에 벼룩벌레가 많이 있어서 그런지,
무가 다 이렇게 여태 우리 심어놓고 비가 넘어왔잖아. 비가 넘어와가지고 약할 시간도 없이 이거 뻐끔뻐끔하다고 이게.
그치.
그리고 산추벌레도 있지. 지금 딴 거는 없는데 산추벌레하고 벼룩벌레가 엄청해. 그래서 엄마 무 심을 때도 안 하고 그래서 이거를 지금 가양에다가 좀 헌쳐주려고 합니다. 여태까지 약을 배추하고 뭐고 하나도 안 했는데 그냥 지금 흙을 안 퍼본 데도 있고 그래서 옆에다 살살 헌쳐주려고 합니다. 벼룩벌거지. 그러니까 이거 헌치면은 여치도 오면 죽고 땅까치 또 벼룩벌레, 산추벌레 여러 가지 다 죽어. 웬만한 건 다 죽어.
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소버린이랑 그 다음에 이게 토양살충제, 일반 살충제랑 토양살충제 이렇게 두 가지를 뿌려줄 건데, 이렇게 소버린이랑 샤리프라고 해서 이거는 인삼밭에 많이 뿌리는 토양살충제인데 이거는 가스로 해서 이렇게 죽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소버린도 먼저 뿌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뿌리는 방법은 이게 가스로 이렇게 죽이는 거기 때문에
냄새만 나면 돼. 냄새 나면 죽어.
그냥 옆에다가 살짝살짝 이렇게 얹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게 건강하게 잘 크는 놈한테 안 대들러. 시원찮게 <laughs> 이렇게 얼른 안 크는 거한테 가서 이렇게 대든다니까. 그게 희한한 거야. 비 오면 또 씻겨 내려가. 이 하나 있는 거 이거 집중적으로 이렇게 건드려 이게. 색깔이.
그리고 요렇게 그 다음에 두 가지를 뿌려줄 건데 소버린을 요렇게 뿌려주고, 이건 보라색입니다. 소버린은. 그리고 이건 샤리프는 요렇게 분홍색인데 이것도 위에 이렇게 같이 뿌려주면은 병충해 예방에 엄청 좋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섞어서 한테다 섞어서 이제 이게 많이 안 들어가고 저거 하니까 그렇지. 섞어 갖고 한테다 넣어서 뿌려도 돼. 이렇게 뿌려주면 그래도 일단 우선 오는 건 다 죽어. 냄새로 오는 건. 이제 땅까치 이런 것도 끼뜨라미도 지나가다 헛골에 죽었더라고. 그렇게 하고 이게 여기만 지금 무에 벼룩벌거지가 너무 많아서 이렇게 헌치는데 아빠는 또 이걸 헛골에다가 이렇게 헌치더라고. 헛골에다가 여기 안 헌치고 헛골에다가 많지 않을 때는 헛골에다 이렇게 헌쳐줘.
그래야 여기 주변에 벌레가 못 오고.
그렇게 하고 이거를 지금 이렇게 한 봉을 갖다가 지금 여기 이렇게 뚝이 없는 밭은 상관이 없는데 이렇게 뚝이 있는 데는 무조건 이걸 갖다가 양짝 가양이를 다 얹혀야 돼. 그래야지 산추벌거지가 안 올라와.
그래서 이렇게 심은데 옆부분에도 풀이나 이런 데서 벌레가 오기 때문에 여기 풀이나 그런 쪽에도 이렇게 방제를 같이 해주면 벌레가 훨씬 덜합니다.
이게 엄마가 3개씩 놔두기를 잘했지. 지금 산초벌레가 이렇게 이렇게 있어. 이렇게. 이거 봐.
야, 산초 벌레가 좀 많이 있네. 그래도 벌써 죽은 것 같은데?
세 발이나 있잖아. 아이, 죽기는 아직 조금 더 있어야지. 그거는 <laughs> 손으로 문질러도 잘 안 죽어. 그거. 이상하게 그게 많으네. 이게 거의 풀에서 콩, 필이 또 콩 옆에는 콩 옆에다가 또 뿌려야 돼. 콩 옆에 있거나 고추밭 곁에 있으면은 이게 더 많이 와. 벌레가. 고추밭 곁에 있으면. 아이, 비가 좀 안 와야 좀 이렇게 클 기회를 안 주네. 약할 기회도 안 주고. 어떻게 된기. 아니, 고기 지금 여기를 해야 돼. 여기 집중적으로 이렇게 후레. 이렇게. 여기가 지금 고기가 최고 많이 그렇거든. 여기는 또 깨끗해야. 깨끗해도 조금 헌치해야 돼. 여기 저태 오면은 저기 해야 돼. 여긴 깨끗한데. 예, 됐습니다. 그리고 이게 어릴 때는 저도 이거 김치 담는다고 약을 하나도 안 하려고 했는데, 이런 거는 뿌려줘야지 안 뿌리면은 무가 절대 크질 않아요. 이게 벼룩벌레 때문에, 벼룩벌레하고 지금 그래도 다른 거는 청벌레 이런 건 거의 없는데 벼룩벌레 때문에 큰일이네. 산초벌레하고. 그것 때문에 이거를 필요해야 되고, 그렇게 하고 우리가처럼 이렇게 풀이 옆에 이렇게 있는 데는 이 풀에도 헌쳐주고 이렇게 한 번은 해야 됩니다. 계속해서 주는 거가 아니고 지금 딱 한 번만 해줘야 됩니다. 이게 여러 번 안 해도 되고 한 번만 해주면은 무가 이제 이렇게 크면 딱 한 포기만 내비둬서 실실해지면 그래도 벌레도 이기고 거의 다 이깁니다. 그래도 친환경적으로 키운다 그래도 이거 뽑아 먹을 때 되면 다 분해됩니다. <laughs> 그리고 우리도 이제 이거 막걸리하고 이거 사카린하고 한번 해야 되겠어. 그거를 하면은 이 무 이파리가 아주 두툼두툼 하면서 영양제 준 것처럼 아주 두툼두툼 하거든. 그런데 올해는 아직 한 번도 안 했더니 이게 엄청 얇아. 그리고 이게 요렇게 하면은 꺾일 정도로 오돌오돌 하면서 김치 담아도 풋 냄새도 안 나면서 그걸 해주니까 좋은데 한 두 번은 해줘야 될 것 같아. 이제 비가 조금 한 이틀 안 오면은 이게 조금 괜찮았다가 막 순환이네.
네, 그래서 요렇게 오늘은 무, 지금 이 시기에 무에 해줘야 될 거.
근데 이거를 저기 배추 심을 때도 이걸 헌치거든. 배추 심을 때 모에다가 이렇게 헌쳐서도 심고 심을 때다가 이렇게 하거든. 그런데 우리는 비 올 때 심었잖아. 계속 비 올 때만 심어가지고 약을 해줄 시간도 없고 이 좀 마른 데다 해야지 이거는 비가 올 때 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계속 못했어요. 못했으니까 벌레가 생겼다, 이제 이렇게 구멍이 난다 싶으면은 지금이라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거는 많이 안 합니다. 딱 한 번만 하면 됩니다. 그래도 우리 무 많이 컸잖아. 그래도. 그런데 이 태풍 올라온다고 그러더니 어제까지만 해도 안 그린데 서로 하도 붙들려 가지고 지금 여기 은근히 다 먹었어. 지금 흙을 넣어줬으니까 그래도 이나마 저거지. 흙 안 넣어줬으면 지금 다 부러졌을 거야 아마. 흙을 넣어줘서 그래도 저쪽으로 막 바람 부르니까 쏠렸잖아.